네, 이어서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증권가에서 우후죽순 쏟아져 나오는 리포트들 저희가 과연 어떻게 해석하고 또 투자에 활용을 해봐야 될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이알 분석이신 샘플러스 허반석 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 좀 자리를 비우셨다가 오늘 오랜만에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주일 동안 제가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오늘부터 다시 리포트들, 그리고 지금 챙겨보셔야 할 리포트들 위주로 하나하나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해 주신 리포트 화면으로 먼저 확인하시죠. 네, 오늘의 리포트입니다. 폴디드줌 수혜 기업들 코스닥 스몰 캡 리포트 들고 나오셨네요. 자, 오늘의 내용들 바로 들어볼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리포트는 이천이십 년 지난해 십이월 십칠일자 리포트입니다. 당시 애플이 올해죠. 이십일 년도 신형 아이폰에 삼성의 잠망경식 카메라, 일명 폴디드 줌 카메라를 채택하기로 했다라는 보도가 이어지면서 그때 발간된 리포트인데요. 삼성 또한 갤럭시 이십일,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삼 종 모델에 이 잠망경식 폴디드 줌 카메라를 적용한다라는 이야기로 떠들썩했던 한때입니다. 그때 당시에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 저녁 방송에서 제가 떠들썩할 때 접근하기보다는 더 나은 가격대, 다시 시장에서 조금 잠잠해졌을 때를 기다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그때 말씀드렸던 약속과 관련됐던 잠잠해질 때가 언제인가, 그러한 분위기로 오늘 이 리포트를 다시 한번 꺼내왔습니다. 이 리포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애플 차세대 폴디드 줌 채택 시 수혜 기업은 이라는 제목을 뽑고 있습니다. 삼성전기에서도 애플 신형 아이폰에 적용되는 이 폴디드 줌 카메라 공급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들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좀 올랐던 그런 모습인데요. 이 종목들까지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애플이 삼성의 폴디드 줌 카메라를 채택하기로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기에서 생산한 부품까지도 이 부분으로 적용이 되고 납품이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자화전자가 공동으로 개발한 이 기술, 폴디드 줌 카메라 기술이라는 이 부분 한번 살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삼성 측에서 특허 사용을 허락하면서 공급까지도 유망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애플이 앞으로 나오는 카메라에 적용을 하게 된, 하게 되는가에 대해서는 애플 같은 기업 고유의 특성으로 양산이 시작되고 제품이 나올 때까지 모든 것들을 비밀리에 조금 붙이고자 하는 그런 기업 고유의 특성상 아직까지 시장에 확정되었다라는 그런 공급 공시까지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전자가 올해죠. 이제 에스 이십일 전 시리즈에 이 폴디드줌 카메라가 적용돼서 나오고 있는 것은 현재 기정사실이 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보고서이기 때문에 이제 보-, 확정됐다라고 보도가 됐다라는 것보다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는 이 모든 모델의 부품들이 적용이 됐다라는 모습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폴디드줌 카메라는 어떤 부분이냐면요. 그 스마트폰의 한정된 두께 안에 더 나은 성능의 카메라를 넣을 수 있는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텐데요. 앞으로 이 뒷부분, 리포트 후, 뒷부분에서도 설명이 되고 있으니까요. 순서대로 차례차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이 차세대폰에 채택할 것으로 확정된 것으로 보도된 이 폴디드줌 카메라 기능은 최대 백 배 줌까지도 되는, 이제는 디지털 카메라가 필요 없는 세상이 되었다라는 부분들, 현재 최신 휴대폰을 쓰시는 분들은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죠. 이제는 뭐 프리미엄급의 핸드폰뿐만 아니라 보급형 핸드폰에도 폴디드줌 기능이 점차 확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주 전이죠. 폴더블 폰, 스마트폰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서 폴더블 폰 시장 및 폴더블 폰 관련 기업에도 집중을 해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폴더블 폰만큼이나 이 폴디드줌 카메라에도 관심을 가져볼 때가 다시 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확대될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성, 그리고 마찬가지로 폴더블 폰도 그랬죠. 보급형 폰까지도 확대 적용될 이러한 기능들에 대해서 스마트폰 시장이 커지면 폴더블 폰뿐만 아니라 그 스마트폰 시장에 따른 수혜 섹터가 어디 쪽으로 이어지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본다면 유망한 섹터 중에 하나, 폴디드줌 카메라 섹터가 되지 않을까라는 취지로 오늘 보고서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폴디드줌 카메라 기능과 관련해서 그러면 수혜 기업은 어디 어디가 될 것인가를 한번 살펴보면요. 삼성전기 카메라 모듈 개발 완성했고요. 양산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카메라 관련 그리고 휴대폰 관련 기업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자화전자입니다. 자화전자는 삼성전자와 이 폴디드줌 카메라 관련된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 베어링 기술을 보유한 특허를 갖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운아나텍도 폴디드줌 카메라 관련한 오아이에스 드라이버 개발 및 공급 실적을 보유한 기업이고요. 액트로도 마찬가지로 폴디드줌 카메라 모듈 개발 및 공급 실적을 보유한 기업이다. 그리고 옵트론텍도 폴디드줌 카메라의 프리즘을 개발하고 공급한 실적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보시면요. 이 폴디드줌 카메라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성 플러스 폴더블 폰을 보셨다면 마찬가지로 이 시장의 성장성에 따라서 폴디드줌 카메라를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내년에 이러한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의 확대에 따라서 폴디드줌 카메라의 부품 그리고 모듈 관련된 업체들의 수혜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산업의 성장성, 그 시장의 성장성을 보고 이 그 성장성 안에 어떠한 섹터를 보아야 하는지, 어떠한 기업들을 보아야 하는지 리포트들을 보실 때, 그리고 산업을 보실 때, 아, 이 산업이 커지니까 이 섹터와 기업들을 보아야 되는구나 라는 부분들을 이 폴더블 폰과 폴디드줌 카메라 기술까지도 함께 확대해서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전략적으로 삼성전자 및 휴대폰 제조사들이 폴더블 폰, 그리고 강화된 특화된 카메라 기능, 앞으로는 모든 휴대폰뿐만 아니라 노트북까지도 펜슬까지도 함께 적용이 된다라는 부분으로 시장을 읽는 눈을 조금 더 넓히시는 것도 좀 좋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카메라에 대한 부분들 설명이 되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본다면 이 후면부는 글라스틱 관련된 부분도 한번 복습 차원에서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부분이 좁은 면적, 좁은 두께 안에 고성능의 카메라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측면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폴디드줌 특허는 삼성전자의 자회사 코어 포토닉스가 보유하고 있는데 이미 삼성전자는 이 부분을 인수를 완료했던 그런 부분이고요. 이 폴디드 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 포인트입니다.
카툭튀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카툭튀라는 것은 카메라가 툭 튀어나와 있다라는 말의 줄임말인데요. 스마트폰 후면에 카메라가 툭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 보기 좋지 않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기술이 바로 폴디드줌 카메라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학줌 카메라를 구현했을 때 멀리 있는 물체를 확대할 수 있는 기능을 적용했을 때 이 카툭튀, 카메라가 톡, 카메라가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는 기능으로서 세 배 이상의 광학줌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카메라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폴디드 줌을 적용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삼성전자가 개발하고 자화전자가 특허를 함께 공동으로 갖고 있는 오아이에스 기능들을 볼 때에 이 기능이 애플이 보유하고 있는 보유 기술보다 배터리 소모 면에서나 아니면 스프링 구동 속도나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더 나은 부분이다. 그래서 애플 관련해서는 애플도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폴디드줌 카메라를 적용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으로 좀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기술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리포트는 그렇다라고 한다면 삼성전기의 이 기술, 애플도 과연 추진을 할 것인가로 귀결이 되는데요. 애플이 더 나은 기술력을 개발하고 그 부분을 애플에다가 적용을 한다라는 부분으로 지금까지 성장해 왔지만 삼성과 자화전자가 특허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 카툭튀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중에 현재 공개된 기술 중에는 이 폴디드줌 카메라 모듈 이 기술밖에는 현재 없다. 그리고 삼성전기는 중국에서 화웨이가 몰락하자 그 부분을 시장 점유율을 마음껏 가져가고 있는 이 오포라는 기업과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생산하는 갤럭시 시리즈 전 모델에 이 폴디드줌 카메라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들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폴디드줌 카메라 기업들이 애플이 나오는 이제 신제품들의 폴디드줌 카메라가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테고요. 하지만 애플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고 한다 해도 중저가 폰, 보급형 폰에도 이 카메라 기능은 확대 적용될 것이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성은 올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올해, 내년, 후년까지도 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조금 견뎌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이제 결국엔 관련된 기업으로 리포트가 정리되고 있습니다. 리포트들을 정리해보면요. 동운아나텍이라는 기업, 그리고 자화전자, 액트로, 그리고 옵트론텍까지 하이비전 시스템이 검사장비 시스템으로 이 폴디드줌 카메라 수혜도 올 수 있다라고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신다라고 한다면 렌즈 분야에서, 그리고 imaging 센서는 뭐 삼성전자가 다 가지고 있는 부분, 그리고 카메라 모듈 업체로서는 엘지이노텍, 삼성전기, 해성옵틱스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이 리포트를 다시 꺼내온 이유를 다시금 말씀드리자면 대표적인 기업들의 차트를 조금 보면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해보고자 합니다. 자화전자를 한번 보시면요. 차트 흐름이 굉장히 고점 영역대에 있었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이 기사들이 나왔을 때 그 이후로는 차트가 고점 영역대에 흘러갔는데요. 이 고점 영역대 이후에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이 오고 있지 않은가라는 그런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기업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시끌벅적할 때에는 조금 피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조금 조정이 나왔을 때 지금 다시 챙겨보아야 할 카메라, 폴디드줌 카메라 섹터들을 한 번씩 챙겨보면 좋지 않나라는 의미에서 가지고 왔고요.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관련된 기업까지, 기술까지도 차분하게 잘 정돈된 보고서였다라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